중국이 모든 미국산 수입품에 추가 관세를 부과합니다. 미국이 중국에 총 104%의 관세 폭탄을 결정한 것에 대한 보복 조치로 4월 10일부터 미국산 상품에 84%의 관세가 시행될 예정입니다. 중국은 지난 2일 미국으로부터 34%의 상호관세가 발표되면서 중국도 34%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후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이 맞대응 관세 조치를 취소하지 않는다면 34%에서 50%를 더 추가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중국이 끝까지 싸울 것이라면서 물러나지 않으면서 미국은 엄포대로 9일부터 중국에 84% 관세를 부과했습니다. 기존에 부과된 관세를 포함하면 미국의 대중국 관세는 무려 104%에 달하고 있습니다. 또 중국도 미국에 대한 추가 조치로 84%의 관세를 결정했습니다. 미국은 지난해 중국으로부터 4,400억 달러의 상품을 수입했고 3천억 달러의 상품 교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트럼프 미 대통령이 본격화한 미중 무역 분쟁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으며 중국도 최근 희소광물을 수출 통제 품목으로 지정하는 등 물러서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. 여기에 미국은 맞으면 더 세게 맞받아 칠 것이라며 중국이 관세를 부과해봤자 미국은 잃을 게 거의 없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